두 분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진짜로? 오늘 가입하셨어요? 진짜? 그거 누가 주셨어? 몰라, 부산에서 온 사람이 줬어요. 잠깐 혹시 이동이 불편하시진 않으십니까? 괜찮으세요? 불편해요. 그러면은 어머님은 앉아 계시고 제가 갈 수가 없네. 좁아가지고. 앉아 계셔도 돼요. 앉아 계셔도 돼요. 여기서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어머니랑 같이 이쪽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어머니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여기 단월.
단월 명성리에서 오셨답니다. 김희재를 가까이서 처음 보셨죠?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멋있어. 나 너무 팬이야.
어머니 딩동댕. 왜냐면 우리 어머님들이 보통 절 보면 반응을 어떻게 하시냐, 이쁘다, 이뻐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멋있죠? 핸드폰 가지고 오셨어요, 어머니? 저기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을 한번 찍으려고요. 괜찮죠, 여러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일단은 우리 어머니랑 같이 사진 하나 찍고, 여기 카메라 제가 들어드릴게요. 자,
카메라 때문에 못 나가고 계세요.
이렇게. 와, 화면도 엄청 크게 나오네 이거. 자, 여러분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걸로 어머니 것도 같이 찍을까요? 이렇게? 우리가? 잠깐 있어봐. 이거가 안 나오셔도 되는데 어머니, 제가 이거를 여기 갈 건데 저를 딱 잡으세요, 어머니. 이렇게 제 팔을 딱 잡아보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다 봐. 더트롯쇼 다 봐.
더트롯쇼도 다 보신대. 감사합니다. 조심히. 너무 팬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근데 계단이 없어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네? 글로 올라가야 돼요? 자, 다음 노래 댄스곡이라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그럼 제가 올라갈 동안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